기원전 십삼 세기 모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의 지도로 장정 숫자만 육십만인 유대인들이 사십여 년간의 광야 생활을 거쳐 고향 가나안으로 돌아왔습니다. 이후 유대인들은 가나안을 정복하고 이곳에서 살았지만 왕을 세우지는 않았는데요. 그 이유는 파라오에게 억압당했던 경험이 군주제를 꺼리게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대신 이스라엘 십이 지파의 대표에 해당하는 판관을 선출했지요. 판관은 왕과 같은 전권은 없었습니다. 한편 유대인들이 이집트에서 돌아온 것과 비슷한 시기에 남부 해안에서 가나안 지방으로 올라온 필리스틴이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현재의 팔레스타인 지역인데요. 성경은 이들을 블레셋 사람들이라 하였는데 훗날 다윗과 싸우는 거인 장수 골리앗이 바로 블레셋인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이 청동을 사용할 때 마차와 철제 무기를 가지고 있을 정도로 강력한 민족이었고 판관 삼손도 그 벽을 넘지 못할 정도로 힘겨운 적수였기 때문에 이스라엘인들은 좀 더 강력한 통치체제, 즉 왕의 지휘 아래 일사불란하게 전쟁을 치르기를 원하였습니다. 따라서 기원전 천오십 년경 율법 아래 최초의 입헌군주제라 볼 수 있는 왕정체제를 수립했습니다. 사울, 다윗, 솔로몬 왕들이 바로 이 시기 왕들인데요. 강력한 통치자를 얻게 된 이스라엘은 이후 다윗의 지도 아래 강력한 국가가 되어 필리스틴을 비롯한 가나안 부족들을 모두 제압했습니다. 아울러 당시 이스라엘의 수도 헤브론이 너무 남쪽에 치우쳐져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예루살렘을 정복한 후 그곳을 수도로 삼았는데, 다윗은 유다 지파 출신이었기 때문에 이후 자연스럽게 유다 지파의 입지가 강화되었고 다른 지파들은 이스라엘이란 하나의 집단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훗날 유대인이 남유다 왕국과 북이스라엘 왕국으로 갈라서는 원인이 되지요. 다윗은 필리스틴과의 싸움뿐만 아니라 다른 전쟁도 언제나 승리로 이끌었는데 그의 영토는 북쪽의 시리아로부터 남쪽의 아카바만까지 확대되었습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즉위하였고 비옥한 토지를 갖게 된 그는 주변 국가들로부터 통행세와 조공을 받으면서 이스라엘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이 준비했던 첫 번째 성전을 건설하였고 성전에는 십계명 석판을 안치한 언약궤가 마련되면서 예루살렘은 드디어 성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이 되어 유다 왕국이 신바빌로니아에게 멸망할 때 언약궤는 사라져버리는데요. 이는 뒤에서 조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은 말년에 백성들을 부역에 동원하고 후궁들의 우상숭배를 묵인하는 등 죄를 지었는데 그런 이유로 하나님은 솔로몬 사후에 나라를 둘로 쪼개겠다 하였습니다.
기원전 구백이십육 년 솔로몬이 죽고 아들 르호보암이 즉위하였습니다. 때마침 북쪽 사람들이 강제노동과 세금 감액 등을 주장하였는데 르호보암이 이를 거절함에 따라 북쪽은 여로보암을 새롭게 왕으로 추대하였습니다. 그는 솔로몬의 부역정책에 대한 반대 의사를 표시하며 저항하다가 이집트로 도피했던 인물이었죠. 이로써 이스라엘은 북쪽에서는 열 개 지파가 독립하여 이스라엘 왕국으로, 남쪽에서는 유다와 벤자민 지파로 구성된 유대 왕국으로 분열되었습니다. 참고로 유다는 하나님은 찬송받을지어다 라는 뜻인데 유다 지파가 주류였기 때문에 왕국의 이름이 유다가 되었습니다. 이후 형제국가인 양국은 이백 년간이나 전쟁을 계속하게 되죠. 기원전 팔 세기 유대왕국의 예언자 이사야는 이스라엘 종교가 파멸되고 메시아의 새 시대가 올 것을 예언했습니다. 따라서 그가 신약의 초석을 만들고 구약을 완성한 인물로 볼 수 있는데요. 그의 말처럼 실제로 기원전 구 세기부터 앗시리아는 기마부대와 철제 무기를 앞세운 강력한 군사력으로 주변 국가들을 정복하며 동서교역로를 장악하기 시작하였고, 이스라엘 왕국도 십 년간 저항했지만 결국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 앗시리아 사르곤 이 세에게 멸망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왕국이 건국된 지 약 이백 년이 지난 시점이었죠. 이후 앗시리아는 이스라엘 왕국 지역에 아시리아인들을 이주시키며 이스라엘 왕국의 유민들과 혼혈 정책을 썼는데요. 이렇게 탄생한 사람들을 사마리아인이라고 합니다. 한편 눈물의 예언자로 알려진 또 하나의 예언자 예레미야는 솔로몬 왕 시절부터 시작된 우상숭배와 타락이 도를 더해가자 북방 민족에 의해 유다 왕국도 비참한 최후를 맞을 것이라며 경고하였습니다. 기원전 육백오 년 자신이 과거에 찬란했던 바빌로니아 왕국의 계승자임을 자처한 신바빌로니아의 네부카드네자르 왕이 아시아에 있는 이집트군을 물리치고 블레셋의 여러 도시들을 점령하였습니다. 따라서 유다 왕국은 이집트 파라오에게 지원을 요청하였는데 이집트는 더 이상 강력했던 옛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지원 요청이 오히려 침략의 명분이 되어버렸죠. 기원전 육백일 년 유다 왕국은 결국 신바빌로니아의 속국이 되었습니다. 이후 유대인들은 곧장 반란을 일으켰지만 기원전 오백구십칠 년 예루살렘마저 함락되었죠. 네부카드네자르 왕은 팔천여 명을 해외로 추방시켰고 왕과 귀족, 대장장이 등을 바빌론의 포로로 끌고 돌아갔는데 이것이 제일 차 바빌론 유수입니다. 이후에도 네부카드네자르 왕은 유다 왕국을 완전히 병합하지 않은 채 괴뢰 정부를 만들어 지배하였는데 새롭게 즉위한 유대 왕국의 왕이 이집트와 동맹을 맺고 독립을 선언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네부카드네자르 왕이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에 다시 침공을 했고 유대인들은 끈질기게 싸웠습니다. 하지만 유다 왕국은 결국 철저하게 파괴되며 정복되었고 이때 수많은 유대인들이 바빌론으로 또다시 끌려갔는데 이것이 유명한 제이 차 바빌론 유수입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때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면서 그 안에 안치되어 있던 언약궤가 사라진 것이었지요. 한편 신바빌로니아에 잡혀가지 않은 사람들은 제각기 흩어져 성 밖으로 도망쳤는데 이렇게 유대인의 방랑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 보면 골짜기에 흩어진 수많은 뼈들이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 하나씩 결합되고 숨이 불어넣어지며 제발로 일어나 군중이 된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당시의 선지자 에스겔은 이를 바빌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부활의 징조라 하였는데요. 실제로 신바빌로니아를 정복한 아케메네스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칙령을 통해 유대인의 귀환을 허용하였습니다. 고레스 왕이 귀환을 허락한 이유는 아케메네스 페르시아는 인더스강에서 에게해와 남쪽 이집트에 이르는 거대한 제국이어서 지배를 받는 모든 민족들에게 종교와 행정자치를 허용했기 때문이었지요. 유대인들은 이렇게 수십 년간의 바빌론 유수기를 끝내고 세스바살의 영도 아래 기원전 오백삼십칠 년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이후 다리우스 왕 시기에 유대인들의 이 차 귀환이 이루어졌고 성전이 파괴된 지 약 칠십 년 후인 기원전 오백십오 년에는 두 번째 성전이 재건되었습니다. 그것은 솔로몬의 성전에 이은 두 번째 성전이었는데 이 시기부터 유다 왕국은 행정자치령의 나라가 되었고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해방시켜준 고레스 왕을 메시아로 생각하게 되지요. 여기까지가 대체적으로 구약 성경으로 살펴본 유대교와 이스라엘 역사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의 집인데 어떻게 이방인들이 파괴할 수 있었을까요? 유대인이 믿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분이 아니기 때문일까요? 나라를 잃은 유대인들은 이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자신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한 것이라 생각하였고 이를 새로운 계약을 준비시키기 위한 시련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따라서 바빌론 유수 이후 유대인들은 성전에서의 제례보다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가르침인 율법을 따르는 것을 더욱 중요시하는 교리로 변화하게 되지요. 나라를 잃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변화였겠지만 어쨌든 유대교는 바빌론 유수 이후 배움을 중시하는 종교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이상 이 편을 모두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구약 이후부터 신약 이전까지 대략 사백 년간 지속되는 신구약 중간사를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